예배인도자 아카데미의 모토가 하나 있습니다. Deep Worship, Holy Life. 깊은 예배, 거룩한 삶입니다. 기존의 경배와 찬양에 목양, 신학, 예전, 리더십을 보강한 특별한 과정입니다. 예배인도자 학교의 다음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한국교회 안에 그 예배를 세워가기 위한 많은 기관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지역교회의 고민과 지역교회만의 독특한 문제를 향한 답을 내놓는 기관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예배사역연구소가 주최하는 아카데미는 그야말로 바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얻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NCD가 예배사역연구소의 아카데미를 추천해드립니다.
예배 신학과 함께 연결되어져 있는 실제적인 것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각 사역 현장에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고 함께 여러분들의 사역 현장을 직접적으로 고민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저희 교회에서 오문환 목사님, 윤명훈 권사님, 예준교 목사님 그분들이 참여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예배를 세워가는데 많은 유익을 얻어서 이번에 또 우리 부교역자 세 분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성도들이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할 수 있을까를 더 많이 고민하게 되는 그런 인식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돌볼 수 있는, 교회 전체를 볼 수 있는, 큰 틀에서 볼 수 있는 시각이 생겼다는 겁니다.
여태까지 지내온 것하고는 정말 80도 완전히 모든 게 바뀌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예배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귀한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게끔 정말 말씀을 다 너무 전해주셔서 변하지 않고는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깊은 예배.
깊은 예배.
거룩한 삶.
거룩한 삶!
여러분을 예배인도자 아카데미로 초대합니다.